아, 오늘 저녁은 또 뭐 해 먹지? 아유.
우리 가족 주목! 오늘 저녁은 외식이다. 내가 쏜다.
예?
아싸, 게이득. 난 준비하러 가야지.
아, 아버지 참.
여보, 여보, 지금 아버님이 외식이라고 한 거 맞아요? 외식이라고 했어요?
아유, 이 사람이. 그 아버지 돈도 없으신데 그냥 집에서 드시.
아유, 아버님, 아이고 금방 이거 요리 다 되는데, 아유, 왜 밖에 나가서 먹어요? 조용하고 빨리 옷 갈아입게 따라와요.
아유, 정말. 아유, 아유.
난 집에서 먹고 싶은데.
아유.
아유, 정말. 어머, 우리 딸 오늘 너무 예쁘다.
그치?
아유.
엄마 이 귀걸이 어디서 샀어? 너무 예쁘다 진짜.
내가 이거 외식할 때 쓰려고 사놓고 이제 꺼냈어. 아유, 3년 만에 꺼냈네. 아유. 근데 당신 집에 있는다고 하지 않았어?
안 간다고 하진 않았어.
아니 근데 당신 이러고 가면 밖에 나가서 총각인 줄 알고 막 그러면 어떡해. 아유, 나 걱정되잖아.
걱정하지 마.
아유.
난 당신 거니까.
어, 뭐야. 아, 니네 아빠 너무 멋지지 않니?
아버지, 저희 준비 다 됐습니다. 나가시죠.
아이고. 아, 니들 옷이 왜 그려?
아버님, 밖에 나가서 밥 먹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아버지가 외식하자면서요.
야야야, 요즘 배달앱이 얼마나 잘 돼 있는데. 어이구, 잠깐만 기다려. 내가 가져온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예예.
아니었어?
아니, 아, 그게 뭐예요?
그래. 아이고, 야, 이 뭐긴 뭐냐, 외식이지.
어머, 여기 거기 아니야.
어?
평점도 막 엄청 높고, 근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 거 못 먹었었잖아.
요즘 누가 그 식당에서 그 줄을 서서 그 밥을 먹니? 배달앱 하나면은 식탁까지 오는 것을.
오, 아버님 덕분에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뜯어보자. 아, 맛있겠다.
아버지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야, 이놈아! 순서가 있지, 이놈아.
죄송합니다, 아버지. <laughs> 먼저 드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리뷰 이벤트.
할아버지 리뷰 이벤트도 알아?
리뷰 이벤트가 뭐예요?
요것이 리뷰 이벤트다.
어머, 리뷰 이벤트 맛있게 생겼네.
답답하다 내가. 아유.
나도 찍을래.
우리 강아지도 하지?
응.
한번 찍어봐봐. 먹음직스러울 때 업데이트 해야 되는 것이요.
아유.
어디 보자.
응.
보자 보자. 그거 괜찮다. 기다려봐라. 아유, 잠깐만.
그럼 이제 먹어도 되겠지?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야야. 어허! 순서를 지켜, 순서를. 요거를 이제 SNS에 업데이트를 해야 그 다음에 이제 먹지. 아이고.
할아버지 SNS도 해요? 저랑 맞팔해요 그럼.
둘이 뭘 했길래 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우리 마팔했잖아.
마팔. 그 돈 드는 거면 하지 마. 그 핸드폰 고장나. 왜? 다 지워, 다 지워.
하지 마, 하지 마.
그 다 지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 이제 시작하자.
이제 드디어 먹을 수 있어.
아.
잠깐! 다른 게 남았어.
응?
아이고, 니들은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어. 보자, 보자. 아이고, 우리 틀리틀리 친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가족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며느리예요.
아이, 봐봐. 안녕하세요, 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손녀딸이에요.
자, 오늘 먹방을 할 건데요. 자, 봐요. 요거, 요거, 요거. 와우, 예, 먹음직스럽지요. 자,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먹자, 먹자.
아이, 근데 아버님은 이런 걸 어떻게 하셨어요?
아, 예, 예, 예.
궁금해? 여기 봐라.
어?
여기 들어가면 다 비밀이 있지요.
오.
쩐다.
자녀, 손주들과의 대화 어렵지 않습니다. 인스타그램, 트위터, 페이스북과 카카오톡, 라인톡을 비롯 배달, 카메라 앱 등 MZ세대의 스마트폰 사용법이 궁금하다면 학습통에서 스마트폰 강좌를 찾아보세요. 어르신들을 위해 스마트폰의 기초부터 응용까지 다양한 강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구평생학습진흥원 통토로동통통통 학습통에서 스마트폰으로 검색 잊지 말아주세요.